이재명 대통령을 극진히 대하는 중국의 태도는 과거 송나라보다 외교적으로 우위에 있었던 고려의 위상을 떠올리게 한다. 송나라 최고의 시인 소동파는 고려 사신을 접대하는 비용이 지나치게 과도하여 송나라가 망할 지경이라고 상소를 올렸다. 고려의 의천대사가 사신이 되어 송나라를 방문했을 때 황제가 직접 마중을 나오고 고려사라는 사찰을 건립해줄 정도로 의전의 국력을 쏟아부은 것이다. 당시 스스로 황제국이라고 할 정도로 위풍당당했던 고려의 국격. 고려거란 전쟁에서도 보듯이 고려의 군사력은 거란을 물리칠 정도로 강했고 송나라는 그런 고려와의 관계를 돈독히 하는 것에 국가의 명운을 걸었다. 송나라의 역사서 속자치통감장편의 천팔십이 년 기록을 보자. 이전에는 여진이 등주에 와서 항상 말을 팔았는데 마행도가 고려에 속하게 된 후 길이 끊겨 오래도록 오지 않았다고 들었다. 지금 고려왕에게 마땅히 길을 허락하라는 조서를 내렸다. 그러나 여진의 사신은 끝내 오지 않았다. 고려가 허락하지 않으면 말조차 사지 못했던 송나라의 신세. 여기서 여진과 같은 북방 민족들이 중국의 말을 팔기 위해 이동하는 길을 마행도라고 한다. 요하의 강줄기를 따라 이동하여 요동반도의 끝인 대련에서 중국 산둥반도의 등주로 가는 길이다. 그렇다면 고려가 요동을 차지하고 있었다는 것은 당연한 사실이다. 그런데 그런 고려가 조선보다도 굉장히 작은 영토만 가졌던 것으로 국사 교과서에 그려져 있는 건 왜일까? 국립중앙박물관의 고려 전시실에 가보면 고려의 영토가 압록강을 넘은 적이 없고 동쪽으로는 함경남도까지만 진출한 것으로 표시하고 있다. 압록강의 남쪽에 강동 육주가 있었고 이를 지키기 위한 천리장성이 동남쪽으로 형성되어 있다. 그런데 이상하다. 분명 강의 동쪽에 육주가 있어야 하는데 왜 남쪽에 있는 걸까? 그리고 고려사에는 천리장성이 서남쪽으로 뻗어 바다에 닿았다고 했는데 왜 동남쪽으로 뻗는 걸까? 결론부터 말하면 강동 육주와 천리장성은 요동에 있었다는 사실이다. 인하대학교 복기대 교수팀이 연구한 고려 천리장성과 강동 육주의 위치는 바로 이곳이다. 교과서의 고려 지도와 두 배도 넘게 차이나는 실제 고려의 영토. 왜 이렇게 차이가 나게 된 걸까? 그 첫 번째 이유는 국사교과서에서 비정한 고려의 압록강과 복기대 교수가 비정한 압록강이 다르기 때문이다. 삼국 유사를 보면 요수의 또 다른 이름이 압록이라고 물수변이 있는 록자를 쓰고 있다. 그러므로 서희가 거란과의 담판으로 얻은 강동 육주는 고대의 압록강, 즉 요하의 오른쪽에 있어야 한다. 복기대 교수와 함께 고려 국경사를 연구한 허우범 교수는 압록이 경계를 뜻하는 만주어 얄루를 음차한 것이라고 설명한다. 압록은 고정된 특정 강 이름이 아니라 나라의 경계가 되는 강을 부르는 일반 명사였다. 고려가 경계로 삼았던 진짜 압록은 지금의 요하였고 조선시대의 지명이 이동하면서 현재의 압록강으로 이름이 옮겨온 것이다. 그리고 국사교과서와 복기대 교수팀의 고려지도가 다른 두 번째 이유, 철령의 위치를 다르게 보기 때문이다.
산맥의 형상이 표시된 지도를 보면 거란과 여진 몽골 등 북방의 기마민족들이 말을 타고 평지를 달려오면 고려는 산악지대인 강동 육주에 천리장성을 쌓고 방어를 했어야 했다. 이곳은 고려가 북방민족들과 끊임없이 국경을 맞대며 대륙의 패권을 다투었던 역사의 최전선이었다. 그리고 십사 세기 말 명나라는 이 강동 육주 영역에 있는 철령이라는 지역에 군사기지인 철령위를 세운 후 그 북쪽으로는 다 명나라의 땅이라고 주장했다. 하지만 고려는 이 철령이 고려 영토였기 때문에 이에 반발하여 이성계를 보내 요동을 정벌하려 했다. 이렇게 고려말 조선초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지명이었던 철령. 그런데 일제강점기의 관변사학자였던 쓰다소키치와 그 제자였던 친일파 이병도는 철령위가 강원도 회양에 있었다고 지들 마음대로 비정했다. 이곳에 원래 철령이라고 부르던 고개가 있었기 때문에 그냥 막무가내로 여기라는 것이다. 그렇다면 고려 말에 명나라의 철령위를 공격하러 간 이성계는 왜 강원도로 가지 않고 요동으로 갔나? 강원도에 철령위가 있었다면 이성계가 압록강을 넘은 후에 위화도 회군한 것은 다 말이 안 되는 짓이다. 한편 명나라의 역사서인 명사의 기록을 보면 철령위는 요동에 있다고 명백하게 기록되어 있다. 철령위는 천삼백팔십팔 년 삼월에 설치하였다. 처음에는 심양에 두었다가 천삼백구십삼 년 사월에 지금의 철령시로 옮겼다. 현재도 중국의 요동 지역에는 이 철령시가 존재하고 있다. 이곳은 철광석이 많이 나기 때문에 철령이라고 예로부터 불러왔고 명나라도 여기에 군사기지를 세우면서 자연스럽게 철령위라고 이름 붙인 것이다. 명나라가 자신들의 군대 위치를 자신들의 역사서에 당대에 기록한 것이니 도저히 반박 불가한 사실이다. 이렇듯 철령위가 요동에 있었으니 강동 육주도 요동에 있었고 그 지역을 지키는 천리장성도 자연스럽게 요동에 있었던 것이다. 하지만 친일파 이병도와 그의 제자들, 식민사학자들이 축소시킨 고려사, 백십삼만 명의 구독자를 가진 황현필도 왜곡하고 있는 고려사, 우리 스스로가 반토막 내버린 고려의 영토를 보고 중국은 과거 북한 지역이 중국의 일부였다는 동북공정을 완성할 수 있었다. 북한 김정은 정권이 붕괴할 경우 중국은 과거 고려시대에도 북한이 중국의 땅이었다는 역사적 명분을 내세울 가능성이 크다. 만약 국제사회가 이러한 역사적 근거를 수용하게 된다면 중국의 북한 영토 점유에 동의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영토 분쟁에 있어 국제관례는 역사적 연고권을 중시하기 때문이다. 역사는 단순히 지나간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발을 딛고 서 있는 이 땅의 소유권 증명서다. 고려의 국경을 바로잡는 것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지키는 것이다. 동이월드는 우리나라가 더 이상 이웃나라들에 치이고 밟히고 이용당하고 호구잡히는 역사를 반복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시는 분들은 부디 구독과 좋아요로 한국인의 힘을 보여주세요.